안녕하세요. Printmaking at Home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다양한 산성도를 가진 석판화 부식액을 만들어 볼게요. 석판화에서는 드로잉 재료의 기름기 정도에 따라 부식액의 산성도와 부식 시간을 조절해줍니다. 드로잉 재료의 기름기가 강할수록 산성도가 더 강한 부식액으로 부식시키며 부식 시간도 늘어납니다. 먼저 피에이치 이 점 오인 기본 부식액을 만들어 볼게요. 농도가 팔십오 퍼센트인 인산과 봄에 십사인 아라비아 고무액이 필요합니다. 인산 이 점 오 온스에 아라비아 고무액 영 점 칠오 갤런을 섞어주면 됩니다. 단위를 그램과 밀리리터로 변환하고 비율대로 나눈 수치입니다. 기본 부식액을 소량으로 만들 때 참고하세요. 저는 인산 농도를 백 퍼센트를 구매해서 먼저 팔십오 퍼센트 농도로 만들어줄게요. 공식은 다음과 같은데 너무 복잡하니 인산과 물의 비율을 삼 대 일로 섞는다를 기억해주세요. 인산을 다룰 때 꼭 보호장갑을 착용해주세요. 백 퍼센트 인산 오십 밀리리터에 물을 십칠 밀리리터 섞어서 팔십오 퍼센트 농도의 인산을 만들어 볼게요. 계량해둔 인산과 물을 합쳐 섞어주면 농도 팔십오 퍼센트 인산이 됩니다. 이제 봄에 십사인 아라비아 고무액을 만들어 볼게요. 아라비아 고무 가루와 물 혼합 비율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는 아라비아 고무 가루 천육백 그램과 물 오백오십 밀리리터를 섞어볼게요. 물 오백오십 밀리리터와 섞어줍니다. 잘 섞이지 않는 알갱이들은 시간을 두고 천천히 녹이거나 문질러서 풀어주세요. 길다란 잔에 따라서 봄액 측정기로 십사가 되는지 확인해봅니다. 이제 준비된 아라비아 고무액과 인산을 섞어주면 됩니다. 저는 우선 삼백 밀리리터 정도만 만들어 볼게요. 아라비아 고무액을 일정량 미리 공병에 따라두고 기본 부식액을 만들어줍니다. 고무액 삼백오십육 밀리리터에 인산 팔 점 팔 그램을 섞어줄게요. 주의할 점은 일 그램이 일 밀리리터인 공식은 물에 해당하므로 비중이 일 밀리리터가 일 점 칠 그램인 인산은 다시 값을 구해줘야 합니다. 일 점 칠로 나눠주면 넣어야 하는 부피 밀리리터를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인산 팔 점 팔 그램인 오 점 이 밀리리터를 넣어볼게요. pH paper로 산성도를 측정해서 비교해볼게요. 지금부터는 비율대로 아라비아 고무액과 기본 부식액을 섞어주면 됩니다. 총 다섯 단계가 있는데 일 대 삼, 일 대 일, 삼 대 일 세 단계만 더 만들어주면 됩니다. 기본 부식액 백오십 밀리리터와 아라비아 고무액 오십 밀리리터를 섞어 삼 대 일 용액을 만들고, 기본 부식액 백 밀리리터에 아라비아 고무액 백 밀리리터를 섞어 일 대 일 부식액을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기본 부식액 오십 밀리리터와 아라비아 고무액 백오십 밀리리터를 섞어 일 대 삼 부식액을 만듭니다. 부식액을 다 만든 후에 pH paper로 확인해보세요. 모두들 행복한 석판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